아, 나 궁금한 게 있는데. 내가 집중력이 너무 없어요. 아니, 진짜 심각하게, 아, 주의력 결핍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혹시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어요? 내가 진짜 집중력이 남들에 비해서 좀 떨어져요. 산만하다고 해야 되나? 언니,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일 수도 있어요. 어. 아니, 멘탈 한계 그런 게 아니라, 아, 그, 그러니까 뭘 하잖아요. 그 뭔가 산만해. 산만해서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. 뭔지 알죠? 음. 그럼 만약에 내가 만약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면 그거는 약 먹으면 좋아져요? 약 먹으면 좋아져? 어. 아, 그럼 삼, 집중력을, 집중을 잘 못하는 건 뭐예요? 아, 간절함이 없고 승부욕이 부족하다고? 음. 그럼 일 등에서 왔다더니, 씨. 말하는 싹수 봐라요. 정확하게 팩트만 찍어내네. 뜨끔했다, 씨. 승부욕은 있으신 것 같은데 너무 밝아 보이시려 하시는 게. 헉, 엄살공주님, 혹시 코트에서 나 봤어요? 헉, 어머, 나 엄살공주님한테 내 속마음을 들킨 것 같은 느낌이야. 헉, 어머. 오늘은 그래도 스피드 탈락은 아니었어. 스피드 탈락보다 한 두 단계 더 위에서 탈락했지. 나 팔란 게 아니야. 나 필러기, 필러기. 음. 나 팔란 게 아니야. 어머, 추뿅님 수건 너무 좋죠? 그죠? 깜짝 놀랐죠? 추뿅님? 너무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셔서. 아. 아니야, 모카님. 그게 아니라니까. 그게 아니라 요즘에, 요즘에는 있잖아요, 모카님. 보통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 딱 여기 치신 분들이 진짜 잘 치는 사람들 많아요. 어리고, 음, 집중력 훈련이 뭐야? 김? 그런 훈련이 있어요. 잘해야 하신다는 것보다 실력은 충분하신데, 엄살공주님, 날 아는 것 같은데, 그지? 아닌가? 집중, 집중력 높이는 음악도 있네.
이게 어디예요? 집중력이 하나도 안 생기는데. 언니, 집 정리 안 되고 물건 잘 못 찾고 시간 약속 잘 못 지키세요? 아니, 시간 약속 잘 지켜요. 물건도, 어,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. 아, 초콜릿이랑 먹으면 좋아져요? 음. 테니스 하시는 집중은 엄청 출중하실걸요? 다만 장난인 듯 웃는 모습이. 헉, 어머! 그 엄살공주님, 혹시 나를 테니스장에서 봤어요? 아닌가? 채팅을 안, 치, 안 쳐주시네. 우리 애기가 있어서 담배 피러 밖에 나갔다 와야 되는데. 어, 나 담배를 한 대 피고 싶은데, 잠깐만. 그래도 애기 혼자 냅두고 가도 되겠죠? 그지? 아, 집중 못해서 그런 건 아니라고? 음. 니코틴이 집중력에 좋아? 아휴, 그럼 함부로 좀 피고 와볼까?